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9월인데도 이렇게 폭염이 지속되는 가운데 이렇게 또 오늘도 이렇게 촬영해 주시느라고 정말 노고가 많으십니다.
아, 노고라기보다도 더운 날씨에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지.
네. 아예 아닙니다.
그러나 뭐 더우는 춥더니 우리는 할 일은 또 해야 되니까.
예. 네, 맞습니다.
이번 시간에 뭡니까?
자, 국민의힘이 새로운 당대표가 탄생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사실 초반에는 김문수 후보 쪽으로 많이 기울다가 이 후반으로 오면서 장동혁 대표가 어떻게 보면은 역전극을 이뤄내면서 승리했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이 장동혁 당대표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맞서 싸울 만한 그런 인물인지, 그런 어떤 좀 이분의 좀 풀이나 이런 것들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 지금 풀이를 하기 전에
네.
김문수 전 이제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가 김문수 씨가 이번에 진 것은 자기가 이번에 유튜브 그 방송도 했었죠.
네. 네. 예.
했고 또 했는데 자기가 두 번 큰 실수를 했어요. 큰 실수를 했고, 그리고 장동혁 현 이제 당대표가 된 이분이 당대표가 된 게 누구 때문에 됐을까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 때문에 된 겁니다.
그쵸.
잘 아시잖아요.
네.
윤석열 대통령을 등에 업기 때문에 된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처음에 한동훈이 쪽에 붙었을 때처럼 그런 식으로 갔다면 절대 안 되죠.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마음을 바꿔가지고 개혁을 하려고 마음 먹고, 그리고 민주당하고 이재명 정부하고 한번 멋지게 싸워보겠다.
네.
어쨌든 우파의 길을 다시 세워보겠다. 이런 마음의 가짐을 가졌기 때문에 이제 새 대표가 됐고, 대표가 당대표가 됐으니까 앞으로 잘 싸워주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당원들을 위해서, 우리 당원만 국민이 아니잖아요.
네. 아유, 그럼요. 국민은
좌우는 전부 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좌우를 가리지 말고 국민들을 위해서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내가지고 서로 경쟁해가지고 법안도 안 낼 법안은 목숨을 걸고 지키고, 내야 될 법안은 또 목숨을 걸고 내고, 그래야 국민을 위해서 법을 만드는 그런 국회의원과 당대표가 되기를 제가 바라면서, 이분이 1969년 4월 18일생이네요.
네. 예. 네.
근데 뭐 제가 이거는 이제 우리 대표님이 이제 보내준 대로 제가 이제 보는 거니까 제가 알아본 건 아닙니다.
예.
제가 개인적으로 알아볼 수도 있지만 알아봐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보내준 대로 보고, 시는 제가 이제 사주시로 보기 때문에 시는 오시로 추정됩니다.
네.
예, 이름은 장동혁이고, 기유생 57세 4월 18일 일이 되는데, 이제 제가 아까 이 글자가 좀 못하가 있는데 그건 이해하시고요.
예.
오시 출생으로 추정된다 보고 기유년 기사월 무신일 무오시 추정입니다.
예.
이분이 통화운으로 보면은 천고 천기 천문 천기, 2005년 을사년 해운을 보면은 천액 천문 천해 천문 가진다는 뜻이거든요. 명예를 가진다. 내가 뭔가 하늘의 기운을 위해서 액을 숭배하고 내가 갖고 싶은 걸 이룬다는 뜻이에요. 이루었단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천지 하늘과 땅 오행의 운을 받고 조상의 운을 받았을 때 천문 천인 천파 천해, 애로운 점이 있었더라도 참 기인에 자기가 어쨌든 기인을 팔렸잖아요. 기인으로 인해서 하늘에서 내리는 복을 자기가 명예스럽게 받았다. 그리고 이분이 어머니 뱃속에 태어날 때 보면은 천인 천기 천복 천액이라 액은 있을지라도 천기고 복록을 가지고 이 친구는 50대 지금 이제 중후반이잖아요.
네.
이분이 이제 60대를 넘어서면서부터는 이 사람은 꽃을 피우라 그래 돼 있어요. 사주상으로.
예.
꽃을 피우라 천복을 누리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신입 국힘당 대표는 운수를 잘 타고 말할 수 있다. 운수를 잘 탔다고.
네.
사주 팔자와 운수를 잘 탔다고 말할 수 있다. 그냥 할 때. 단 한동훈과 반대로 생각하지 탁월한 선택이었다. 무슨 말 이해가시죠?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천인이라는 윤석열 대통령을 등으로 업은 것이 지금의 자리, 대표 자리를 차지한 것, 앞으로 이대로만 개혁을 해야 하고 반드시 제가 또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 거는 우리 2030의 아버지라고 교수라도 선생이라고 있는 전한길 씨 있죠.
네.
요 전한길 씨를 꼭 대표가 지명하는 지명직으로 저는 했으면 좋겠어요.
네.
두 명 중에 한 명 꼭 했으면 좋겠고, 왜 그 사람을 해야 되냐 하면은 자기가 물론 원래 공약이 아스팔트 시민들하고도 같이 다 뭉친다 했거든요.
예.
그리고 안에서 총질하는 사람들 퇴출하겠다고 했고, 분명히 안에 총질하는 사람들 많았죠.
네. 네.
그거 퇴출해야 돼요. 퇴출해야 되고, 전한길 이 선생을 지명적으로 지명직 최고로 지명해야 하는 것은 이분을 보궐선거에 공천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어,
지금 우리 보궐선거가 곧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 보궐선거에 공천을 하면 그냥 전한길 선생이 당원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공천을 하기는 좀 여러 가지 말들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지역위원장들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쭉 있을 거니까.
예.
그래서 전한길 이 선생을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해놓으면은 공천 줄 명분이 생기잖아요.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전한길 선생을 이제 지명직 최고로 지명해야 하며 보궐선거에 공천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가 지금 선거 전에 했던 공약대로 안 하면은 선거 때 들고 일어났던 불꽃처럼 들고 일어났던 자기 인기가 서서히 멀어질 것이다. 당원들과 국민들 거기에서. 그래서 나는 잘 싸우리라 봐요. 아, 이게 나이도 젊고 때문에 잘 싸우리라 보는데,
네.
어쨌든 간에 국가와 국방을 망치고 국민의 신뢰도를 잃어가는 현 정부에서 외교까지 망치니 이 무슨 망신입니까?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어? 미국이 우리나라 우방 중에 우방이잖아요.
그쵸.
그런 나라에 가서 이런 개망신을 당하고 오고 이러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미 당대표가 됐으니까 자기가 했던 공약은 그대로 칼처럼 밀고 나가라. 그리고 저는 그 최고위원들이 내가 찍은 사람 세 사람은 다 됐더라고.
어, 네.
내가 찍은 사람 세 사람 다 됐는데 그 여자가 한 명 들어가잖아요.
예.
그거는 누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나 아직까지는 확인 안 해봤어. 내가 모르겠고.
네.
지금 제가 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장동혁이가 또 당대표가 됨으로 해서 이분이 됨으로 해서 잘 하리라 봐요. 젊었으니까. 젊음을 앞세워서 뭐 멋지게 밀고 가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가져보거든요.
네.
만약에 우리 대표님께서는 누구를 찍을 모르지만 내가 볼 때 대표님도 아마 장동혁 찍지 않을까 싶어요. 찍지 않을까 싶은데, 나도 솔직히 내가 김문수 씨를 내가 존경하고 좋아했지만도 나도 뭐 마지막 가서는 손이 바뀌지더라고.
아,
나도 바뀌지더라고. 왜냐면 딱 실수 두 번 한 거 그거 보고 내가 아, 이 나이 먹어 실수하는 게 아니구나.
네.
전체를 다 아점자 그랬었거든요.
네.
그건 아니죠. 그랬기 때문에 지금 오늘날 이 국민의힘이 오래된 거예요. 가감히 쳐낼 건 쳐내야 됐었거든요.
네.
아니 10명 있어봐야 민주당 저 밑에 있는 뜨거리 하나도 못 이기는 이런 사람들 가지고 어떻게, 쟤는 그래서 그래요. 가감하게 앞으로 2년 후에는 2년 남짓 2년 반 정도 이제 2년 반 못 남았죠.
네.
그때는 지금 국민의힘의 이 사람들은 국회의원들은 아마 3분의 2는 싹 바꿔야 돼요. 3분의 2는 싹 바꾸고 새로운 피로, 좀 젊은 피로 해가지고 가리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발전이 있어요. 발전이 있고 정말. 그래서 이 장동혁 당대표가 애로 이번에 연설을 해보니까 시원시원하게 연설을 하더라고요.
아, <laughs> 네.
시원시원하게 연설하면서 자기는 당대표가 당선되면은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를 가겠다고 했는데 오늘 좀 갈란지 모르겠어요.
네.
그래도 한 나라에 우리나라에 당이 몇 개 있지만 그래도 큰 당 치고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인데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전직 대통령 면회를 간다는데 면회를 안 시켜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정도는 도의적으로 좀,
그거는 그래 되면은 문제가 크게 생기죠.
네.
문제가 큽니다. 그게 예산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꼭 그리 되기를 바라고.
네.
그러나 저는 이제 김문수 전 후보께서는 이분 저 요번에 당대표도 못 되고 대통령 떨어졌고 앞으로 뭐 하겠고 답답하건데 당대표는 자기가 될 줄 알았었는데 나도 데리라 봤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데리라 봤는데 갑자기 말을 실수를 하더라고. 아, 저건 아닌데 바로 윤팬들 바로 들고 일났는데 싶더만 아니야 다를까. 그거 뭐 바로 그만 그 미끼 바로 장동이가 바로 주무버리더라고. 막 식을 시간도 없이 뭐 땅에 떨어질 시간도 없이 바로 주 생겨버리니까 바로 뭐 인기 올라가 버리죠. 그래가지고 장동혁은 이분은 당대표가 됐는데 이제 최고위원 구성이 이제 그 지명직 2명이 이제 돼야 마무리 되잖아요.
네.
이제 지명직 2명 중에 나는 꼭 전한길 이분을 한 분으로 나는 추천하고 싶다. 제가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표님 생각은 어때요? 제가 한 말이.
완전 동의합니다. 어쨌든 국민의힘이 지금 새 출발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새 출발을 하려면 과거에 이런 것들을 계속 질질질질 끌고 가면 결국엔 변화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끊어낼 것들 확실하게 끊어내고 뭉쳐서 싸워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대로 지금 개혁이 안 된 상태로 다음에 또 선거를 가면요, 또 민주당 또 집니다.
그쵸, 지금 이제 보궐선거가 당장 내년에 있는데,
예. 근데 이 개혁이 돼야 내년에 보궐선거를 지금 민주당 하는 대로 하는 걸 봤을 때는 아마 좌쪽에 계신 분들도 민주당을 좋아하시는 좌쪽에 계신 분들도 민주당 찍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거예요. 너무나 독선적이고 자기들 맘대로 해버리니까.
아니 뭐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횡포를 놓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우리를 많이 하거든요. 그쪽 계신 분들 내하고 만나 이야기를 해보니까 우리가 뭐 목욕탕에서도 만나고 이런 뭐 그쪽에 있는 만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자기들도 그럴 줄 몰랐다.
예.
이렇게 되리라 몰랐다. 어느 사람은 짐작은 했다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아, 이거는 아니구나. 너무 심하다. 그래서 내가 민주당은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이 너무 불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요 기회를 타서 이 장동혁이 새 국임 당대표가 진짜 죽게 살기를 뛰어서 우리 민심을 얻어가지고 자기의 대의를 바라볼 수 있는 게 희망적이지 않을까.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